이거 몇 년 쓴 거야?
이, 이십이 년 사월 달식이에요.
사 년
아, 몇 시간, 몇 시간?
칠천이백 작업 시간만.
칠천이백 시간? 어, 그러면 이제는 제이케이가 엄청 좋아진 거예요.
<laughs>
뛰어가지고 페인트할 때까지 쓰는 거야.
그, 그때 이거 내가 최초에 달았을 때 천칠백 시간 쓰니까 덜렁덜렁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바꿨거든. 야, 칠천 시간 넘게 썼으면 몇 곱이 상, 향상이 된 거야. 어.
다 좋은데 문제가 하나 있어.
어. 뭐,
비싸.
이게,
비싸고 너무 비싸.
아, 비싸면, 비싸면 안 되지.
뭐 저야 장착비만 받는 사람이라.
싸, 싸면서 좋아야지, 비싸면서 좋은 건 소용이 없는 거야. 그지? 얼굴 나와도 되죠?
아, 그럼요.
어, 어.
상관없습니다. 이미 우리 호두리 사장님이 예.
다 팔렸어. <laughs> 이게 용접을 안 하고도 이것도 설치가 가능한가? 용접을 해야 돼? 라인을 용접을 해야 돼요?
옆에 쪽에 파이프가 이제 달라붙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 이쪽으로 나오는 애들은 프레카 호스 한 가닥씩만 나오고요.
아, 예. 음, 음.
나머지는 다 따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음. 쇠파이프로 해가지고.
예.
근데 저 내 거는 볼보는 용접 안 하고 그냥 거기서 라인에서 바로 끌어서 했어요.
예, 그렇게 해도 되기는 해요. 근데 요 파이프를 이렇게 심을 거예요.
응, 응. 아, 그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아.
예. 그래서 지금 우리 사장님 거는 띄워 놓으셔도 되는 이유가 얘를 계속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우리 사장님 거를 얘를 이제 사용을 못 하셔요.
음, 음,
여기 있는 애들을.
음. 아.
얘네가 이 호스 두 가닥이 찢어지면서 옆으로 올 거예요.
아, 양쪽으로.
예.
음, 음. 이 센티미터? 오, 이 센티미터 많이 나오는 건데?
아, 저 배터리가 맛이 가가지고. 자, 있어. 내 작은 차에 저게 없나?
에, 고생 많이 했다.
작은 차에.
이게 우리 막내 손에 들어왔으니 뭐 고생을 안 할 수가 없지. 영상으로 찍어야 돼. 제이케이에 대한 내 제일 불만인 게,
예.
이거는 이 차체는 오일, 저거 링 타입이에요.
예, 오링 타입이죠.
오, 오링 타입이고, 이거는 사라시 타입이야.
네. 예, 배꼽 타입입니다.
아, 이걸 왜 이렇게 하냐고, 오링을 해주지.
어, 오링 타입으로 하면은요, 잘 터져나가서 압 때문에 이 배꼽으로 하면 안 터져나가잖아요.
예. 안 돼. 어차피 터질 거면 여기서 다 터지지. 위에서 벌써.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우리 맥시멈 원 같은 경우, 육가블 같은 경우 하부 프레카 라인 쪽이 오링 타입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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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걔네가 금방금방 터져나가거든요.
음.
그래서 그렇게 맨 처음에 오링 타입으로 했다가 배꼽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얘기를 들었었어요.
음.
예.
야, 이게 영상에서 보니까 되게 미남이네. 그러고 보니까. <laughs> 설명해봐요. 영, 이건 영상에 남겨놔야 돼.
요 신형 회전링크 맥시멈 투 같은 경우는 프레카 관로가 일 대일 비율이라 기존에 있던 맥시멈 원하고 틀리게 프레카를 하부에 연결해서 사용하실 때 백 퍼센트의 힘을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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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음. 아, 암, 암대에서 나오는 그 힘을 여기서도 바로 똑같이 사용할 수 있다.
예. 예. 네. 일 대일입니다.
음, 아, 일 대일로?
네.
아, 그거 괜히 걱정했네.
아, 아니에요.
아이씨, 나는 그거, 거기에 저거 뭐야, 용, 용접동 낄까봐.
용접동, 예, 예. 저희가 다 가지고 다니고요.
음, 음,
저희 제이케이 영업소 대리점들은 다 이렇게 가려드리고 해요.
음. 아, 그래요?
예.
음. 아, 제이케이의 좋은 점만 자꾸 부각시키는 것 같아, 내가.
<laughs>
야, 라인 배열을 잘했네. 라인을 아주 기가 막히게 배열했네. 딱 맞네, 아주. 와. 속도는 어때요? 속도는 옛날 가, 빨라요, 이게?
빨라요. 엄청 빨라요.
어. 아, 빨라긴 빨라 보이네. 딱 이것만 봐도.
알피엠은 우리가 평소에 작업할 때 그 정도 알피엠 한 천 정도밖에 안 났거든요.
예, 예, 예.
겁나 빨라요.
어, 예. 안전핀.
이 아이가 안전핀인데요.
음, 음, 음.
여기 보시면 표시가 이렇게 있어요.
아, 그쵸.
열림, 잠김.
아,
이렇게 해서 얘네가 바가지를 문 상태에서 돌리시면은 잠기시는 거예요.
아, 예.
여기 홈 보면은 여기 일자로 보여요, 사장님.
어, 아, 그 안에.
예, 걔네가 이렇게 섰다가 누웠다가 하면서 잠기고 풀리고 하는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아, 핀 잊어버릴 일은 없. 아유, 저 회전님 근데 고생문이 훤하다. 벌써 쓰는 거 보니 뭐.
집게를 갖다 했어야지 그걸
아, 씨.
집게 내려오면 시간이 아까워. 새끼 아까워.
오, 빠르다.
속도가 굉장히 느껴지실 거예요.
이야, 엄청, 네, 엄청 빠른데요. 이야, 씨. 그거는 다, 그건 우리 것도 다.
해봐. 뒤로 해봐, 뒤로. 뒤로.
천천히, 천천히. 더, 더 가봐.
사장님 끝까지! 예, 끝까지! 괜찮아요? 예. 상관없어요.
쉬는 거 아니야?
네, 안 찍혀요.
아까 딱 보니까 안 지키더라고.
저희가 하도 많이 그걸 찍어 먹어봐가지고.
응. <laughs> 아이고,
잘 가라.
고생했다. 고생하셨어요.
네, 들어가세요.
예, 예, 또 봐요.
네.
<laughs>